서른두 살 김향기. 세무회계금융학과 이 학년. 기업 신용평가 회사 마케터. 그냥 무작정 하는 거지. 별 방법이 있는 건 아니고 단지 좀 체력적으로 힘들 수가 있어서 이제 체력 단련하는 거는 좀 필수라고 느껴. 직장을 바로 취직을 했고 지금 회사에는 한 팔 년 정도 다니고 있는데 회사에서 이제 대학을 졸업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좀 늦게 시작하게 됐어. 너무 좋아. 지금 회사에서 하고 있는 직무랑 좀 연관성이 있어서 결정했어. 학교 내에 상담 프로그램이나 힐링 프로그램이 되게 잘 되어 있는 편이야. 그리고 자신에 대해서 메이킹할 수 있는 퍼스널 브랜딩 수업이 꽤나 심도 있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좋았고, 어, 직장 생활에 필요한 오에이 같은 것도 방학 중에 할 수 있어. 일단 우리 학교는 온라인이랑 오프라인 수업을 같이 병행을 하고 있고 야간에도 수업이 있기 때문에 이제 직장에서 병행할 수 있는 환경이 좀 갖춰져 있어서 굉장히 좋거든. 그리고 이제 이직을 준비하는 학생들도 있단 말이야. 그런 애들을 위한 프로그램이나 해외 교환 학생도 가능해. 우리 회사는 원래 신용평가 회사라 나는 신용평가 하는 곳에 있었는데 마케팅 부서로 좀 옮기게 됐어. 그리고 네트워크가 더 넓어지는 걸 실감하고 어, 뭐가 고민이 되거나 할 때 교수님이나 다른 학우들을 통해서 물어볼 수 있다는 점이 제일 든든하게 다가왔어. 어딘가에 속해 있다는 것만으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얻어가는 것 같아. 사회생활을 해본 분이라면 오히려 더 만족하면서 다니실 거라고 생각하거든. 물론 힘들지 않다고 하면은 거짓말이겠는데 <laughs> 근데 그만큼 더 많은 네트워크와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을 얻을 수 있지. 작게 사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 지금은 전공을 복수 전공을 하고 있는데 이제 직장 내에서는 좀 더 많은 것들을 소화해내기 위해서 선택을 한 거고 이제 더 많은 것들을 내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면 사업에도 좀 도전하고 싶어. 고민이 많이 되겠지만 지금 선택한 과거의 자신을 칭찬하게 될 거야. 내가 지금 그러고 있거든, 딱. 어, 몇 년 사이에 가장 스스로 칭찬하고 있는 일 중 하나가 대학교에 진학한 점이야. 분명 스스로에게 더 큰 성장의 기회가 될 거야. 더 나은 삶, 더 나은 나를 위해서 이제 애쓰는 사람들은 분명 대학 진학이 선물 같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해. 같이 공부하자! 이리 와.